네, 안녕하세요. 오토소닉스 소닉입니다. 이번 방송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CLS 사백 디 차량이고요. Cavansite blue 색상이 아주 매력적인데요. 저는 이 씨엘에스의 인테리어 컬러, 브라운 컬러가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신차 출시하자마자 매장에 입고가 되었죠? 스마트 방음을 해서 CLS 사백 디의 기본적인 소음을 줄이고자 저를 찾아주셨는데 어, 육 기통 디젤 모델인데 엔진 소리는 생각보다 정숙합니다. 정차 중이나 주행할 때 꽤나 정숙한 편인데 가끔 가다가 들려오는 그 까랑까랑까랑까랑 하는 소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개선을 하고 초고속으로 급가속을 할 때 엔진 소리를 굉장히 부드럽게 해주는 그런 시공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을 뜯은 모습인데 요게 이제 순정 흡음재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는 자기네들이 직접 만들어서 시공을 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나오자마자 탔을 때가 가장 조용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 가다가 어떤 차종들 같은 경우에는 신차를 출고하고 나서 한 한 달 정도 타야 좀 이렇게 밸런스가 맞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은 나오자마자가 가장 조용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rameless 도어이기 때문에 풍절음이 많이 들어올 것 같은데 생각보다 풍절음보다는 노면 소음이 많이 들어오는 차량이고 노면 소음과 함께 풍절음을 개선을 해주었습니다. 이 부분이 원래 요 정도 두께의 메모리 폼으로 끝까지 깔려 있어야 되는데 벤츠에서는 S클래스만 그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E클래스나 씨엘에스나 동일한데 그래도 E클래스보단 씨엘에스가 조용한 편이고요. 이 차량의 특성에 맞게 뭐 엔진룸, 도어, pillar, 사이드 trim, 뒷좌석 바닥, 트렁크, 기타 비공개 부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방음 처리를 해주었고요. 소음 개선을 해도 늘어나는 무게가 뭐 한 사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무게 증가는 차주분께서 느낄 수가 없는 내용이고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화기에 굉장히 안전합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방음 전후를 비교해 주세요라는 질문이 있는데 이게 불가능한 이유가요, 차량의 엔진이 매일같이 똑같은 소음을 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언제는 갑자기 엄청 시끄러웠다가 언제는 진동이 있다가 언제는 조용했다가 이걸 막 들쑥날쑥한데 이걸로 측정을 한다는 거는 불가능하고요. 이게 자차라고 해도 내가 만약에 어떤 상태가 됐을 때 측정을 했는데 그 값이 뭐 한 사십팔 디비다. 근데 똑같은 차량의 방음을 누군가에게 시공을 해줬어요. 그럼 뭐 사십팔 디비라고 광고를 했는데 그 차량은 하필이면 엔진 상태가 좀 이렇게 막 안 좋은 상태에 측정을 한 거예요. 그럼 오십육 디비인데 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뭐 이런 클레임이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자동차 제조사에서 홍보를 할 때도 우리 차는 정말 조용합니다라는 말을 하지만 우리 차는 정차 중에 몇 디비고 주행할 때 몇 디비입니다. 이렇게 수치로 얘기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수치가 근거가 될 수 없기 때문에 그 얘기를 안 하는 거고요. 막말로 이번에 지브이팔십이 나왔잖아요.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의 뭐 소음을 잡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떻게 해서 최대한 소음을 줄였다라고 얘기를 했지, 이 차량이 고속 주행할 때 몇 디비, 저속 주행할 때 몇 디비, 정차 중에 몇 디비니까 내가 진짜 성공했다, 이 아이템 대박이다, 이렇게 홍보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불가능한 내용이다. 그리고 손님 차를 갖고 그렇게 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내용이고, 데모 차량으로 그렇게 한다는 것도 매일같이 주행하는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 근데 그거를 나는 안 보여주면 안 할 거다 하시는 분은 어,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수치가 근거가 안 되는데 근거가 되지 않는 거를 어떻게 그거를 해요. 예를 들어 갖고 제가 하루에 세 시간밖에 못 잤고 요새 너무 일을 많이 하는데 한약 먹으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수치로 표현을 해주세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이 비타민을 먹으면 제 능력치가 몇 프로 좋아지는지 수치로 표기를 해주세요. 안 되는 건 안 된다. 아니 그게 만약에 된다 그러면 얼마나 쉽겠어요. 방음하고 무조건 조용해지는데 수치만 제시하면 되지, 굳이 뭐 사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막 영상으로 일일이 녹음하고 편집하고 또 이걸 올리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건데, 이거는 신뢰가 바탕이 안 되면 작업을 아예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내용 참고해 주시고요. 오토소닉스 매장은 예약 작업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전에 예약을 하셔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토소닉스 메인 채널과 오디오 채널, 특히 오디오 채널에 스피커와 방음 작업기가 삼백여 개가 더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어, 구독하시고 계속 봐주시면 어떤 내용이길래 이런 얘기를 하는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네, 이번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